경기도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주민들의 교통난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죠. 그중 한 곳이 시흥시인데요. 정부가 1,900억 원을 들여 시흥시 광역교통 개선을 최대 15개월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유성훈 기자입니다.
올해 초 수도권 출퇴근 30분 시대를 만들겠다고 약속한 정부.
교통격차 해소를 통해서 국민의 삶의 질을 확실하게 개선해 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후속 조치 중 하나로 경기도 시흥시 거모지구와 은계지구의 광역교통 사업에 1,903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2029년 완공을 목표로 총 사업 기간도 최대 15개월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우선 부지를 조성 중인 거모지구는 152만 4천 제곱미터 규모의 중소 공공택지지구로 선교통 후입주를 위해 국도 39호선 연결도로 신설 등 4개 사업에 집중 투자합니다. 시흥시와 안산시를 지나는 국도 39호선 연결도로 사업은 군부대 인접지역 통과 노선을 두고 지연됐지만 최근 조정안이 제시되며 노선이 확정됐습니다. 군자로 확장과 주귤로 확장, 봉화로에서 군자로 도로 신설과 확장 사업은 보상과 공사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201만 제곱미터 규모의 공공택지지구인 인계지구와 관련해서는 유적 발견 등으로 지연된 국도 42호선과 마유로 확장 사업을 빠르게 추진합니다.
저희가 인허가 절차를 좀 단축을 하고 LH 쪽에서는 보상이나 그다음에 공사기간을 조금 단축하는 그러한 효과를 통해서 최대 1년 정도는 사업기간을 단축하는 그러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국토부는 시흥을 시작으로 나머지 집중 투자 사업도 조기 완공을 위해 더욱 속도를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OBS 뉴스 유성훈입니다.